믿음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열쇠입니다. 믿음은 구원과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이고 하나님의 능력에 시동을 거는 열쇠입니다. 여러분이 교회 오실 때에 자동차를 타고 오신 경우에 시동을 걸게 되어지죠. 요즘은 시대가 발달해서 키를 가지고 하지 않고 손으로 눌러서 하는 경우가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어쨌든 시동을 걸 때에 차가 움직이게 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에 시동을 거는 열쇠입니다. 믿음이 어떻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게 되면, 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은 죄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예수님은 찾아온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니라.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일 장을 보게 되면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사람들이 장사 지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덤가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기를 돌을 옮겨 놓으라. 무덤을 막고 있는 돌을 옆으로 옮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마르다가 대답을 합니다. 주여, 죽은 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마르다가 투정하는 것입니다. 오라비가 병들었을 때에 찾아오셔서 고쳐주셔야지, 죽은 다음 이제 나흘이 지내서 썩는 냄새까지 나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따라합니다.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아멘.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믿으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믿음에 관해서 오늘 본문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행함이 있는 믿음만이 진정한 믿음이요, 행함이 있는 믿음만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살아있는 사람에게서 몸과 영혼은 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몸과 영혼이 분리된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믿음과 행함은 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됩니다. 만약 행함과 믿음을 분리시켜서 떼어놓는다면 바로 그거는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오늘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믿음과 행함에 관련해서 잘못된 세 가지 견해들이 있습니다. 믿음과 행함은 언제나 함께 가는 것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두 가지 믿음과 행함 관련해 가지고 잘못된 견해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 잘못이죠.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믿은 후에 행함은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 믿는 순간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다 용서받기 때문에 더 이상 죄가 있다고 할지라도 문제될 것이 없다. 이미 죄사함 다 받았고 천국행 티켓을 받아 놓았으니 예수님을 믿은 후에 죄를 진다고 해도 문제될 것이 없다고 합니다. 구원파 이단들이 주장하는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을 믿은 후에 행함이 더해져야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믿은 후에 반드시 행함이 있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받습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이 주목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믿음 자체에 행함이 함께 있는 것이지 믿음 더하기 행함이 아닙니다. 우리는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고 할 때에 아, 믿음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예수 믿은 후에 행함을 더해야만 구원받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은 오해하는 것입니다. 아니요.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받습니다. 아멘. 근데 그 믿음 속에는 행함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간혹 로마서에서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말씀을 하고 야고보서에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니 두 서신이 충돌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로마서에는 오직 믿음으로, 그런데 야고보에서는 믿음으로만이 아니고 행함이 있어야 된다, 이런 방식으로 설명을 하니 두 개가 상반되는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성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로마서를 쓸 때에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는다 라고 하는 잘못된 거짓 선생들에 대해서 그렇지 않은 것을 말씀하는 서신을 기록한 것이고요. 야고보는 행함은 상관없이 형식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말하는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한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는 구원의 절대 조건인 믿음을 강조하고 야고보서는 믿음의 결과인 행함을 강조함으로 믿음과 행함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억을 돕기 위해서 영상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는 구원의 절대 조건인 믿음을 강조하고 야고보서는 믿음의 결과인 행함을 강조함으로 믿음과 행함의 조화를 이루고 있다. 구원의 절대 조건은 믿음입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구원의 믿음에는 반드시 행함이 따라오게 됩니다. 행함이 없다면 그 믿음은 인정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그 사람의 삶을 보게 되면은 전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세상과 더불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다. 조금 위험한 발언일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 믿음 인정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 믿음 속에는 반드시 삶의 변화가 따라오게끔 되어져 있어요. 정도의 차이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행함은 따라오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오늘 야고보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니라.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 본회퍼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믿음과 행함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 행함과 믿음, 믿음과 행함은 항상 함께이다. 믿음만 중시하게 되면 자칫 값싼 은혜에 빠지게 된다.
믿음만을 지나치게 강조해서 행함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는, 행함을 무시하는 일이 있게 되면 그거는 값싼 은혜. 무슨 은혜라고요? 값싼 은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값싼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를 말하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을 십자가 죽음에 내어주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함으로 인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값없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그 값없이 주어지는 그 믿음, 그 구원은 엄청난 대가가 지불되고서 비로소 얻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는 절대 값싼 것이 아닙니다. 은혜는 반드시 그에 따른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서 삶에 전혀 변화가 없다면 이런 경우가 있죠. 아이고, 오늘 말씀 참 은혜 받았습니다. 그런데 은혜를 말하면서도 그 다음에 삶의 변화가 없다면 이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값싼 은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는 한 실예를 들어서 말씀을 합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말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안히 가서 먹을 것을 먹으십시오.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지금 일용할 양식이 없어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굶주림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의 것을 작은 것이라도 나누어 주어야 그게 유익이 되어지는 것이지, 아무것도 없는 사람에게 그냥 평안히 가서 먹을 것 좀 먹으십시오, 이거는 아무 유익이 없는 헛된 말에 불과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된 것이요 죽은 믿음입니다. 죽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특징이 있는데요. 언제나 말로 행동을 대신합니다. 말하는 것을 들으면 모든 것을 아는 것 같은데 행함이 없습니다. 유명한 존 칼빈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의롭게 하는 것은 오직 믿음뿐이다. 그러나 의롭게 하는 믿음은 결코 그 자체만으로 남아있지 않는다. 아주 귀한 말씀이에요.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믿음뿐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의롭게 하는 믿음은 그것 자체로 남지 않고 반드시 거기는 행함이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믿음은 언제나 생명으로 이어지게 되며 생명은 선행으로 우리를 이끌게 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다음에 기록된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을 보게 되면 귀신들의 믿음에 관해서 언급을 합니다. 귀신들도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믿음인지 십구 절을 보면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인 줄 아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성경을 보게 되면 귀신들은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믿습니다. 귀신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심판주라는 것도 믿습니다. 귀신들은 지옥이 있다는 것도 믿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무신론자들, 하나님이 죽었다고 하는 이상한 신학자들, 지옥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보다도 귀신의 믿음은 더 큽니다. 귀신은 알고 믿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귀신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는 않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심판주라는 것을 알고 그것을 믿고 있지만 귀신은 예수님께 자신을 내어드리지 않습니다. 장차 심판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 자신들이 지옥에 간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귀신들의 믿음은 지적이고 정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참된 믿음에는 세 가지 측면이 함께 있어야 되는데요. 지적인 면과 감정적인 면과 그리고 의지적인 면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 가지 측면에서 귀신들의 믿음을 보게 되면은 지적인 면, 그리고 정적인 이 감정적인 면, 두려움 이런 것도 가지고 있는데 중요한 의지적인 면은 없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내가 혹시 하나님의 존재를 안다고 하고 혹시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감정적인 면이 찾아온다고 하여도 행함이 없으면 그거는 귀신들의 믿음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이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미국 빈민가에서 태어나 큰 부자가 된 깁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 번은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큰 부자가 되었습니까? 부자가 된 비결을 좀 가르쳐 달라는 것입니다. 깁슨이 대답을 합니다. 첫째, 술 마시지 말 것. 둘째, 고생을 두려워하지 말고 일할 것. 셋째, 하나님을 믿고 만사에 의심하지 말 것. 이것이 부자가 되는 비결입니다. 그러자 질문한 사람이 말을 합니다. 아, 그거는 누구나 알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거 말고 당신이 큰 부자가 된 특별한 비결을 내게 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깁슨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그것을 알면서도 실천하지 않는 것입니다. 행함이 문제인 것입니다. 모르는 것이 아니에요. 알고 있지만 행함이 없는 것이 결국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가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설교 말씀을 듣기도 하고 또 교회 생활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 믿음이 잘 생기질 않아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혹시 이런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잘 믿어지지도 않고 내 안에서 믿음도 잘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런 분들이 있다면 기억하십시오. 그 말씀대로 행하여 본 적이 있으십니까? 행함이 있을 때에 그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요. 언제나 믿음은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은 믿음의 결과로 나타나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문제 가운데 하나는 성경 말씀에 대한 지식의 부족이 아닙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감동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아이고, 오늘 목사님 참 좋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감동이 올 때가 있습니다. 아멘으로 말씀을 받습니다. 때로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기도 하고 찬송을 부를 때에 목소리 높여가지고 정말 그 가슴이 터질 정도로 부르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영적 빈곤 속에 살아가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하는데도 영적인 빈곤 속에 있는 것입니까? 문제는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내가 믿는다고 하는 것은 기억하십시오. 그 믿음 속에 행함이 함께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오일까지 신앙생활에서 반드시 회복되어야 하는 여섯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회복에 관한 말씀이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에 다음 월요일부터는 믿음의 도전에 관한 말씀을 드리게 될 것입니다. 정리해 드릴 때에 나에게 회복이 되었는지, 나는 이런 측면에서 정말 회복되었는지 점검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회복하라. 두 번째는 부정적으로 말하는 습관을 버리고 믿음에 말하는 습관을 회복하라. 세 번째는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회복하라. 네 번째, 온전한 기쁨을 회복하라. 다섯 번째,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을 회복하라. 여섯 번째, 행함이 있는 믿음을 회복하라. 아멘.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실은 이번 한 주간 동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강조하지 않았더라도 이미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있어요. 문제는 아는 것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삶이 되어야 하는지 오랫동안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했다면 이 여섯 가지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겠죠. 아, 믿음 생활은 반드시 그렇게 되어야 한다. 문제는 여기 있어요. 알고는 있는데 그게 내 삶에서 실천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날을 맞아서 행함이 있는 믿음이 회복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여섯 가지 말씀을 들으셨으니 이 말씀대로 행하는 삶이 되십시오. 순종이 중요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을 하셔서요. 우리는 자꾸 종교적인 행위를 중시하고 있지만 중요하죠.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 행위는 순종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아니, 순종으로 나오지 않는 종교 행위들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행함이 있는 믿음을 회복함으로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은 그 믿음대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